야, 너 성격 진짜 좋다. 누군가 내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를 듣는다면 어쩌면 그 사람은 나를 위해서 혹은 우리를 위해서 속으로 많이 참고 인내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. 저희는요, 지금까지 만나면서 한 번도 안 싸웠어요. 다툴 일이 없어요. 이렇게 말하는 연인이 있다면 어느 누군가는 한쪽을 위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꼭 참는 희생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 어느 것도 익숙한 것은 없죠. 다람쥐 쳇바퀴 도는 오늘 하루도 아무 탈 없이 지나가고 있다면 각각의 자리에서 견디고 참고 인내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는 겁니다. 그러니 오고 가는 서로에게 진한 눈인사 또 마음이 담긴 말 한마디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? 따뜻한 이야기 한 스푼, 커피 한 가득한 여기는 모카라디오. 저는 안지의 여러분의 안디입니다.